그리고 또 이거 응? 정옥빈 집사가 돼가지고 이제 첫 번째 또 이제 감사한 거 보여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옥빈 집사님이 감사하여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의 평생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가와 만상 이루면서 가정의 행복이 송두리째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저들의 삶이 복되게 하여서 세세 무궁토록 아버지 빛이 되는 아버지 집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기도합나이다.
아멘.
이렇게 복을 받으려면 몽창 받아버려야 돼요.
아멘.
오늘은 예, 무엇을 더해주기 원하느냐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앉아있는 우리들에게도 너에게 무엇을 더해주기 원하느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은 그들의 소원을 무엇이든지 다 들어달라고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우리들 소원을 다 들어주세요, 예수님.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들은 대답합니다. 네, 주님. 영광의 보좌에 주님께서 앉으실 때에 저희들이 오른쪽과 왼쪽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자기들의 소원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소원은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주님 오른쪽 왼쪽이 아니라 로마의 황제를 무너뜨리고 유대인의 유대인들을 구해줄 그런 힘을 가진 절대적인 왕으로서의 옆자리였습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너희들의 원함을 얻으려냐, 내가 마시는 잔과 내가 받는 세례를 똑같이 받아야 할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잔은 인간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죽음의 잔을 의미하고, 세례는 옛사람을 완전히 죽여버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죽음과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잔과 세례에 대한 깊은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하고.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의 원함도 야고보와 요한과 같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제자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바라고 세상에서 힘과 권세를 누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나 그때 똑같아요. 사람은. 제자라고요? 아니에요. 전부 옷 대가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권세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인간의 속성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그곳은 이 세상처럼 힘의 논리가 서는 것이 아니다. 내가 추구하고 너희들이 가기를 원하는 그 나라는 힘의 원리가 아니야. 큰 자가 되고 종이 되었던 자가 으뜸이 되는 그런 가치를 가진 나라가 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본을 보이시기 위해 섬기시는 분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이 땅에 오셨다고 했습니다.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죽으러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들의 소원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해 엄청 낮아지시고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우리 주님께 구하면 됩니다. 내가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애쓰겠사오니 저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이러한 것입니다. 이것을 구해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들은 비로소 섬김의 왕 예수님의 좌우편에서 앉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뭘 더 해줄까? 이렇게 물으실 때 주님, 이제 됐습니다. 이 정도로 말할 수 있는 자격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럴 거예요. 아무개 장로야, 아무개 집사야, 뭘 더 해줄까? 아이고, 좀 됐습니다. 만족합니다. 제가 뭘 더 해드릴까요? 이렇게 나와야 돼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런 넉넉한 신앙의 사람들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여기 낙원교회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라고 생각해요. 꼭 자랑 같아서 자주 말하기 싫습니다만은 그래도 안 하고는 또 못 견디는 또 습성이 저한테 있어요. 이 교회가 참 자그마한 교회예요. 여기 도는 게. 아침에도 여기를 빙글빙글 돌면서 몇 번 걷나 보니까 이천삼백 번을 걸었어요. 걸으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다 불러가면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그랬어요. 하나님, 인원이 작아서 이름 부르기는 좋은데요. 그래도 내가 좀 피곤하게 더 많이 보내주세요. 그랬어요. 많이도 아닙니다. 삼십 명만 채워주세요. 옛날은 몇백 명 했는데 이제 아니야. 이십 명 차니까 꽉 차요. 열 명 더 차면 굉장히 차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너무나도 그렇게 내가 난 할 일도 없이 그냥 탁 보내면 안 되니까 내가 기도할 만큼 보내주시다 하나님께서. 어쨌든 여러분들의 기도가 상달되고 나의 기도가 상달되어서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록에 생명책에 녹명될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고로 마지막 말씀드립니다. 무엇을 더해주기 원하느냐 하는 것은 나뿐이 아니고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께서 묻고 계십니다. 아무개 장로 아무개 집사야, 뭘 더해주기 원하느냐. 그럼 거침없이 일하세요. 네, 이거 이거 해주세요. 얘기하세요. 그럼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합당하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이 뭐냐면 다른 거 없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랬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다 줄게. 다 보여줄게. 그러니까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나는 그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힘이 생겨요. 어, 부르짖으면 되는데, 부르짖으면 되는데.
아멘.
그게 부르짖어요. 여러분, 주님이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영음으로 더해줄 때, 아무개 장로 아무개 집사야, 뭘 더해주기 원하느냐? 그러면 큰 소리로 얘기하세요. 이거 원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는 그러한 영감이 올 것입니다. 그럼 그대로 행하면은 여러분들은 승승장구하는 축복의 삶을 영원토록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을 더해주기 원하느냐?
우리 예수님께서는 가장 합당한 질문을 저희들에게 하십니다. 아버지, 저희들 연약하고 정말 보잘것없이 보입니다만 아버지께서 보호주시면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순서 입각해서 하나하나 다 이루어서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낙원교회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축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정금처럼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